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아무렇게나 입성하지 않으시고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자 하는 상징적인 행동이었던 것이지요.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 예언자의 말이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왕이 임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왕이 임하는데, 왕이 입성하는데 어떻게 입성하느냐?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리라 라고 하신 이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루시기 위하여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상징적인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루살렘 사람들도 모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들의 왕으로 환영하고 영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왕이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으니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기뻐하며 맞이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 메시아로 인정한 것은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예수가 누구냐? 사람들이 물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대답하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그렇죠?
무리의 대다수는 예수님을 호산나 찬양하면서 영접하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왕으로 영접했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상징적인 행위를 보면서도 예수님을 선지자 예수라고 선지자 예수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보는 시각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상당히 일반적인 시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잖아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시각을 이렇게 전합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당시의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었느냐? 선지자 중에 하나라 이렇게 보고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clears throat> 이렇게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보는 것만 하더라도 예수님을 높이 평가한 것이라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지 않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온 사람들에게, 모든 유대인들에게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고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매우 상징적인 행동을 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무리의 대다수는 이 예수님의 행위를 보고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귀를 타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찬양하면서 영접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한 것은요, 그것은 예수님을 높여서 인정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비아냥거린 말이라 이렇게밖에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그렇죠. 십일 절에 보니까요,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은요, 시골 촌뜨기라고 하는 말이에요. 말씀드렸지만 갈릴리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에게 차별을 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어감을 읽어내기가 어렵지요. 그런데요, 유대인들은 갈릴리 사람들을 차별했거든요. 시골 촌뜨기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실 뿐만 아니라 갈릴리 중에서도 어디 출신이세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갈릴리 중에서도 차별을 받는 나사렛 출신의 사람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이라고 하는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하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갈릴리 나사렛 같은 곳에서 선지자가 나올 수 있어? 어떻게 그렇게 그냥 시골 촌뜨기가 선지자가 될 수가 있대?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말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다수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왕으로 인정하고 찬양하고 영접하고 있는데도 예수님을 끝까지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기껏해야 시골 촌뜨기 선지자 정도로 비하하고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보는 데에는 어떤 것이 작용을 하고 있었을까, 있었을까요? 지역 차별이 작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갈릴리 지역은 안 돼. 그렇죠. 나사렛은 더욱 안 돼. 이런 지역을 차별하는 차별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갈릴리 나사렛 출신으로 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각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게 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도 이런 차별적인 시각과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요, 참 지역 차별 심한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출신으로 자꾸 보려고 그래요. 경상도는 안 돼. 그죠? 충청도는 안 돼. 전라도는 안 돼. 그런데 문제는 이런 차별적인 시각이 교회 안에서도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한 분 아버지로 믿고 고백하는 성도들 사이에서도 뒤에서 수근수근 하더라고요. 에휴, 저 전라도는, 경상도는, 저 강원도는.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로 이런 차별적인 시각 때문에 예수님이 인정을 받지 못했고요. 예수님을 믿지 못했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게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차별적인 시각을 버리지 못하면은요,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교회를 분열하게 만들고 어려움을 가져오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차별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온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차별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은 전부 다 문제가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런 차별적인 시각이 다른 사람을 좋게 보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차별적인 시각은 꼭 사람들을 나쁘게 보더라는 거예요. 충청도는 뭐라고 얘기해요? 멍청도라고 얘기하잖아요. 경상도는 뭐라고 얘기해요? 경상도 문디라고 그러잖아요. 전라도는 전라도 깽깽이라고 그러잖아요. 서울 경기도는 깍쟁이라고 그러잖아요. 차별적인 시각이 다른 사람을 좋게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차별적인 시각은 언제나 사람들을 비하하고 배타적으로 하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이 차별적인 시각이지요. 그런데 이런 차별적인 시각을 우리가 버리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이룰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 사람을 봐야 됩니다. 그 사람의 출신 배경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맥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학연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의 행동을 보십시오. 그가 어떤 말을 하는지 그의 말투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의, 그의 말의 내용을 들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행동을 보십시오. 사진기로 한번 찰칵 찍어서 그 하나의 행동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할 것이 아니라 동영상을 찍어서 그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 사람의 중심과 마음을 보려고 해 보십시오. 그러면 상당한 많은 부분 오해를 풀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를 이해하게 될 것이고요. 그를 용납할 수 있게 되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이 년 동안 학교 소위 말하는 일진이랑 짝이었습니다. 학교에서 아주 일진들도 건드리지 못하는 약간 아웃사이더 일진하고 제가 이 년 동안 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저를 보면서 야, 너는 어떻게 그 일진하고 짝을 이 년 동안이냐, 이 년 동안이나 하냐, 뭐 이러면서 좀 안 됐다는 표정으로 말을 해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짝해보니까 별로 그렇게 어, 뭐 이상하지 않아. 알고 보면 걔도 괜찮은 점이 많아. 정말로 그랬거든요. 이 친구가 주먹도 꽤나 쓰고 친구들한테 좀 함부로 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기는 있는데요. 그런데 얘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이렇게 지내면서 마음을 먹은 거예요. 결심을 한 거예요. 나도 대학교 가야 되겠다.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러면서 나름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한테 영자, 나한테 이거 문제 좀 내봐. 그래서 제가 영어 단어도 불러주고 말이죠. 괜찮았어요. 아무런 문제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야, 그 친구도 알고 보면 괜찮아. 그랬더니 저한테 그 안 됐다는 표정을 하면서 야, 너 어떻게 그런 애랑 이 년 동안이나 짝을 하냐 물어봤던 애들이 뭐라고 대답하는 줄 알아요? 알고 보면 괜찮지 않은 애가 어딨어. 알고 보면 괜찮지 않은 애가 어딨어. 아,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듣는데요. 약간 진리를 깨닫는 듯 하면서도 머리를 한 대 뒤통수를 맞는 것 같은 좀 애매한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렇구나. 알고 보면 사람이 괜찮지 않은 사람이 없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고 보니까요, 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모르고 보니까 마음에 안 들고요. 모르고 보니까 왜 저러는지 화가 나고요. 모르고 보니까 쟤가 나한테 지금 해코지하는 거야? 지금 나를 무시하는 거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알고 보면 아, 이게 무시하는 게 아니었는데, 알고 보면 아, 저 괜찮은 좋은 목적으로 하는 행동이었는데 말이었는데 이게 좀 말하는 투가, 그치요? 말하는 투가, 좀 행동하는 방식이 아, 좀 오해가 될 만했구나. 사람을 보면, 행동을 보면, 들여다보면, 이해하려고 하면, 사랑의 마음으로 보면 그 사람이 보여지더라고 하는 거예요. 알고 보면 괜찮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눈이 보배구나. 그렇죠? 눈이 보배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 그 사람이 가진 시각이 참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눈이 보배로구나. 육신의 눈으로 볼 것이냐, 영적인 눈으로 볼 것이냐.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요, 다 문제가 있어요. 전라도 깽깽이, 뭐 경상도 문디, 뭐 이러면서 다 문제를 삼아요. 세상에 털어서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요, 다 싸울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영적인 눈으로 보면 전부 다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영적인 눈으로 보면 연합해야 하고 하나, 하나가 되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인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렇게 사람을 보지 못하고 그 사람의 배경과 출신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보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만일 영적인 눈을 떠서 그 사람의 배경, 출신, 뭐 이런 학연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들여다보면, 알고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모든 우리 안에 있는 차별적인 시각을 다 벗어버리고 내어던지고 예수님처럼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